레인이 아.
이쪽부터 1레인, 2레인, 3레인, 4레인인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2레인, 3레인 분들이 유리해요.
예, 예. 아, 어,
동선 짧거든 이게. 네, 그래서 가위가위보를 통해서 2, 3레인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
알겠습니다.
자, 두 명, 두 명이서 한번 해볼까요? 두 분, 두 분 마주보시고 네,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하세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예.
이기셨나요?
제가
아, 이기시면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 이렇게, 이렇게?
네, 맞습니다.
네네.
자, 이렇게. 자, 탑스.
엉덩이가 너무 아픈데요?
네.
무조건 엉덩이로 타야 됩니까?
중요합니다.
엉덩이만 아픈 게 아닌데요? 이렇게 타도 돼요?
에?
이렇게 타도 돼요?
어디가 아프죠, 그럼?
그렇게 타면 안 돼요. <laughs> 안 되세요.
아, 조심해요.
안 타야 돼.
뒤로 손 가요.
너무, 애교하고 싶어서 자꾸.
예? 조심하셔야 돼.
아니에요. 규칙을 제대로 안 알려주셨잖아요.
나 진짜 냉정한 사람이야. 네, 알겠습니다.
저도 냉정해요. 규칙을 안 알려주잖아요.
<laughs> 아, 맞네. 안 알려줬네. 네. 엉덩이 딱 닿으시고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자, 부르라기를 불어드리면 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자, 안전하게 다치지 말고, 다치면 안 돼요. 알겠죠? 다치면 안 되고 약간의 방해는 허용한다는 거 잊지
네.
네.
마시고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뭐야?
야, 너무 빨라서 전화 상실이야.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빨라?
인사해야지, 안녕.
장난 아니네.
이게 바로 운동으로 다져진 하체의 힘입니다.
저기요, 들어오세요. 돌아오세요. 사장님, 여기 오세요.
예! 여기 현식이 있었는데 어딨어? 야, 언제 갔어? 그 심판님, 옐로 카드 한 장 주시고요.
네네. 제가 얘기를 해주고, 아, 그래요?
저분은 애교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잘해보게 시켜주세요.
이거 고관절?
제가 사실은 이러면, 아니, 타고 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들고 왔잖아요.
고관절이 너무 아픈데요?
그래서 가운데 한번 서주시고요.
네네네. 아, 네네네.
서주시고, 전 냉정한 사람을 말씀드렸고,
예. 바로? 시작하자마자? 네.
바로입니다. 네, 앞에 보시고요.
네네.
애교 3종 세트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이 찰칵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겠습니다. 첫 번째 컷 갑니다.
아, 네네.
갑니다.
할 게 너무 많아.
하나, 둘, 셋. 두 번째 컷. 네, 다른 느낌이 나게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뽀뽀까지. 아.
아, 저 평소에.